유하! 안녕하세요, 거인스타입니다. 제가 지금 본가에 와 있거든요. 본가에 왜 왔냐면 저희 롯데빵도 출시했지 않습니까? 뒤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맛빵, 예, 요만큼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만큼. 자, 다음 씨앗호떡빵 요만큼 있습니다. 그리고 꼬깔콘 고소한 맛, 그리고 군옥수수 맛, 그리고 피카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은 먼저 꼬깔콘부터 깔 텐데, 저는 군옥수수 맛이랑 고소한 맛 중에 군옥수수 맛을 더 좋아합니다. 더 선호하는 편이니까 그거부터 까보겠습니다. 엄청 많죠? 그러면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 꼬깔콘에는 띠부씰이 두 개씩 들어있어요. 하나, 둘, 셋! 정철원 선수입니다. 정철원 선수. 폼상폼사 쳐야 되는데. 다음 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똑같이 정철원 선수 나왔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 나왔고요. 꼬깔콘 꿀팁이 밑으로 열면 바로 띠부씰을 열 수 있어요. 두 개 꺼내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롯데의 유강남호, 유강남. 다음 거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란색이 똑같은 유강남 선수 같은데요? 롯데의 유강남 연속으로 두 개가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그 카더라 썰에 들어보면 이 군옥수수 맛에 중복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중복 파티 시작입니다. 다음 거도 두 개 나왔고요. 그럼 이어서 바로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슝! 안되겠다. 여기, 이거는 여기에 끼워야 됩니다. 여기에. 롯데, 롯데 장두성, 롯데 장두성. 중복은 나오면 안 된다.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롯데, 롯데 쌍두성, 롯데 쌍두성. 바로 다음 강 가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3개씩 들어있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3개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 3개 나오는 건 없네요. 자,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최강 롯데 자이언츠 롯데 손성빈. 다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른 겁니다. 다른 거, 다른 거. 김광현 선수 나왔습니다. 김광현 선수. 오, 중복 아닌데요? 그러면 카더라라고 알고 있겠습니다. 다음 꼬깔콘 출발.
뭐 띠부씰 더 없나? 아, 3개 나왔으면 좋겠는데. 바로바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최준용 선수인가요? 잠시만. 깜짝 놀랐잖아요. 하나밖에 안 드는 줄 알았어요. 요 구석에 들어가 있네요. 구석에. 두 개입니다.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제 심장이 나왔습니다. 다음, 셋. 아, 이것도 중복이네요. 사실 저는 심장이 두 개입니다. 왼 심장, 오른 심장. 예. 여기도 두 개 들어있고요. 바로바로 까보겠습니다. 슝! 피니? 아, 느낌이 쌍피니 같은데. 오! 롯데자이언츠 한태양 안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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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어서 왼쪽에 있는 것도 슬슬 까보겠습니다. 슈루룽. 데이비스. 오, 아, 예, 여러분들, 아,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You don't pump it up, that you don't pump it up. 다음 거 까보겠습니다. 저부터 봤는데요. 쌍 데이비슨이었습니다. 한 번 더. 데이비슨. 오. 김동엽 선수 나왔습니다. 김동엽 선수. 여기 밑에도 두 개 있고요. 하나, 둘, 셋. 다시 피니가 떴습니다. 피니. 다음은 셋. 아, 다시 피니 떴습니다. 하나, 둘, 셋. 신인 포수 박재엽 선수가 떴습니다. 과연 다음은 셋. 아, 박재엽 선수가 두 개 떴습니다. 두 개. 하나, 둘, 셋. 이정후 선수 나왔습니다. 이정후 선수. 저도 이정후 선수 참 좋아하는데 빨리 1군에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쌍 이정후 선수입니다. 쌍. 다음 갑니다. 어? 여러분들 다음 거 하나 들었는데요? 에이, 설마. 에이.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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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석에 하나 더 있습니다. 다음 거도 갑니다. 오, 저부터 봤고요. 새로운 선수가 나왔습니다. 심재민 선수. 스티커가 그래도 제법 모였는데요. 뭐 스티커가 제법 모였습니다. 다음은 씨앗 호떡빵으로 가보겠습니다. 빵은 내부 한번 보여드릴까요? 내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일반 거랑. 하나, 둘, 셋. 롯데의 점민재, 롯데의 점민재 안타. 다음도 가보겠습니다. 롯데의 손호영 안타 세리라, 롯데의 손호영 워. 다음 거 가보겠습니다. 이인환 선수 나왔습니다. 이인환 선수. 이인환 선수도 타격만 살아나면 1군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다음 강. 오, 등번호 이인환 선수가 나왔습니다. 등번호 이인환 선수. 하나, 둘, 셋. 롯데의 유강나오. 하나, 둘, 셋. 제가 봤습니다. 신윤우 선수 나왔습니다. 오, 오 롯데 전민재. 누구? 전민재. 다음 갑니다. 하나 둘 셋. 롯데 신윤우, 롯데 신윤우, 안타 안타 오. 박세현 선수 나왔습니다. 박세현 선수. 여러분들 지금 빵탑이 쌓여가는데 빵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빵으로 탑 세우는 중입니다. 빠르게 나머지 깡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인환 선수 나왔습니다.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 안돼, 안돼, 안돼. 접시에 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롯데의 전민재, 롯데의 전민재 안타. 하나 둘 셋, 셋. 아, 이인환 선수 또 나왔습니다. 중복이 나오면 전 안 좋습니다. 왜냐면 띠부씰 120종을 다 모을 거기 때문에 제발 제발 다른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셋. 롯데자이언츠 한태양 안타. 마지막 씨앗 호떡빵입니다. 셋. 아, 또 제 심장이 나왔습니다. 심장 3개네. 하나 둘 셋. 자, 지금 씨앗 호떡빵 요만큼 있습니다. 제가 냉동실에 잘 <laughs> 올려두고 천천히 먹겠습니다. 다음 깡으로 출발! 다음은 뻘콘입니다. 고소한 맛으로 가져와 봤고요. 역시나 2개 나왔고요. 하나 둘 셋. 아, 4개입니다. 4개. 그 사직 카지노 때부터 계속 따라다니고 있어요 지금. 이건 다른 거 뜨겠죠? 하나 둘 셋. 롯데의 유강남. 여기도 띠부실이 2장. 롯데의 김민성. 오오오오오오오오. 하나 둘 셋. 박지원 선수가 떴습니다. 여기도 2개가 셋. 사직카리나 떴습니다. 모스가 오에 모스가 오에. 가사가 기억이 안 납니다. 제가 막 최신 노래 그런 거에 약해가지고 차라리 응원가 외우는 거를 더 쉽게 외우거든요. 수수깡까 오에 수수깡까 오에. 하나 둘 셋. 정보근 선수. 롯데자이언츠 정보근 해. 다음 거도 2개. 둘 셋. 나이스 윈지. 하나 둘 셋. 나이스 올드로고 2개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조세진 선수. 하나 둘 셋. 박세현 선수 떴습니다. 이제 점점 이 높이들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한 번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2개 한 번에. 하나 둘 셋. 뭐야? 롯데의 정민재. 한 번에 까야 좋은 게 나온가 봐요. 요즘 전민재 선수가 인기가 많아서 당근에서 구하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교환하는데 사용할 예정입니다. 똑같이 2개. 하나 둘 셋. 나승엽 선수. 자이언츠 나승엽 세리라 안타 안타 자이언츠 나승엽 오오오오오오.
슉! 아, 피니 떴습니다. 피니. 하나, 둘, 셋. 반즈 선수가 나왔습니다. 다음도 셋. 선수 반즈 선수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조세진 선수가 중복으로 떴습니다. 하나, 둘, 셋. 장두성 선수가 역시 거인스타라고 그런지 자주 나오네요. 하나, 둘, 셋. 이것도 역시나 장두성 선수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띠부씰. 하나, 둘, 셋. 네, 설마 이것도 하나, 둘, 셋. 또 두 장. 하나, 둘, 셋. 아, 이것도 빨간색이 보이는데요. 하나, 둘, 셋. 아, 똑같이 조세진 선수의 중복입니다. 이제 남은 꼬깔콘은 두 개고요. 보시죠. 이거 뜯어봐야겠네요. 뭐야. 띠부실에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하나라도 뜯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좋은 것 뜨면 봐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좋은 거는 중복이 아닌 게 좋은 겁니다. 하나, 둘, 셋! 롯데의 최양 오오오오오오 최강 롯데자이언츠 최양안타. 마지막 꼬깔콘이고요. 이런데 막 3개 들어있으면 봐줄 텐데. 하나, 둘, 셋! 종보근 선수가 떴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꼬깔콘 깡은 끝났고요. 여기에는 맛빵이 남아있습니다. 맛빵. 남은 맛빵을 뜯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송재영 선수가 나왔습니다. 뭔가 빵별로 나오는 선수들이 있나요? 살짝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아나! 넥스트! 하나, 둘, 셋! 박준우 선수 유니폼이 떴습니다. 빵 탑이 쌓아지는 중이고요. 셋! 롯데 신윤우, 롯데 신윤우. 저에게 생각보다 중복이 많이 뜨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김광현 선수가 떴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정우주 선수! 여러분들 점점 제 얼굴이 안 보이기 시작하죠? 네. 하나, 둘, 셋! 아, 정우준 선수. 저에게 남은 빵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 빵 맛있게 먹는 방법 중간에 넣겠습니다. 먹던 빵이 있는데요. 우유에 적셔서 하나, 둘, 셋! 정현수 선수가 떴습니다. 아, 이제 막바지에 새로운 선수들이 뜨고 있고요. 마지막. 아, 잠깐 봤는데 선수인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심재민 선수입니다. 그리고 빵탑을 이만큼 쌌습니다. 이렇게 피카츄 나나도 있는데 이거는 맛보기로 하나만 뜯겠습니다. 과자를 뜯어버리면 이 처치곤란이 돼버립니다. 이 과자 하루 만에 다 먹을 수도 없고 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만 까서 어떤 스티커가 나올지 보겠습니다.
오, 냄새는 너무 좋은데요? 여기 안에 스티커가 있고요. 하나, 둘, 셋! 눈이 옆으로 찢어져 있는 피카츄가 떴습니다. 아, 이건 띠부실이 아니고 종이 스티커네요. 자, 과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띠부실을 다 모아봤으니까 나열을 하나씩 해봐야겠죠? 이제 중복 아닌 것들은 이렇게 총 해서 45개입니다. 신윤 선수 2개, 조세진 선수 2개, 손성빈 선수 3개, 장두성 선수 2개, 전민재 선수 6개. 이 정도의 띠부씰 카드가 나왔고요. 여러분들 띠부씰깡 재밌게 보셨나요? 저도 오랜만에 재밌는 컨텐츠 찍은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유바!